김광덕 목사가 인도하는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주신 팔복 중 크라이막스 어, 여덟 번째 주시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예배에 집중하심으로 앞으로 사시는 동안 팔복의 축복으로 무장하셔서 이기는 자의 축복을 꼭 받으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통일찬송은 삼백팔십삼 장이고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주여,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비난받는 게 아니라 박해를 받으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 그리고 천국의 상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사는 믿음. 예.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 헌신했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 박해로 인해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 더 깊이 들어가게 된다. 그뿐 아니라 사람들이 내 평판을 떨어뜨리려고 너희를 깔보거나 내쫓거나 너희에 대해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너희는 복을 받은 줄로 알아라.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진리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들이 불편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너희는 기뻐해도 좋다. 아예 만세를 불러도 좋다. 그들은 싫어하겠지만 나는 좋아하니 말이다. 온 천국이 박수를 보낼 것이다. 또한 너희만 그런 일을 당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라. 내 예언자와 증인들은 언제나 그런 고생을 했다. 에, 아멘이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받는 박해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축복인 화평을 만들어내는 자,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이기 때문에 받는 특별한 박해입니다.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의를 실천한다는 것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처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을 모시고 삼백육십오 일 시간 시간 분분 초마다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비난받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는, 박해를 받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모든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가 아, 인간 사는 세상에 처음 음, 나타났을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창세기 삼 장부터 계시록 이십이 장 예수님 오실 때까지 죄가 주인이 되고 사탄 마귀가 주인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나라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교회를 향하여 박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부터 아벨은 형 가인에게 박해를 받았습니다.
쭉 성경을 계속해 읽어봅니다. 모세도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극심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다니엘도 예레미야도 이사야도 구약성경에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 가장 뛰어난 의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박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비난받지 않았습니다. 박해를 받았습니다. 핍박을 받았습니다. 신약에 들어와서 최고로 박해를 받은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박해를 받으신 모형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을 최고로 닮은 성자 삶을 사셨던 바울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신약 이천 년의 역사는 박해와 수난의 역사입니다. 예수님 승천하신 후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대제의 밀라노 칙령으로 신앙의 자유를 얻기까지 고난당한 초대교회 역사는 순교의 역사요, 피 흘림과 고난의 역사입니다. 짧은 이 가정예배 시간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없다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요사이 제가 강조하는 요한계시록을 읽읍시다. 요한계시록을 묵상합시다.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입니까? 핍박과 고난의 순교의 시대에 주시는 심판을 통한 하늘나라의 포상을 약속하는 위로와 그리고 고통의 진통제가 되시는 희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순교적 신앙보다 더 이기기 힘든 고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고통이 아니라 번영이고 향락이고 풍요인데, 그러나 사실 영적으로 보면, 믿음으로 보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이것은 육체를 핍박했던 그런 핍박과 견, 견줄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큰 핍박입니다. 저는 요한계시록 읽으면서 요한계시록 이 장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보내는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달았습니다. 정말 그렇구나. 버가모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나는 네가 어디 사는지 잘 안다. 너는 사탄의 보좌 바로 밑에 살고 있다. 그럼에도 너는 담대히 내 이름 안에 머물렀다. 사탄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묻혀 살면서도 그들은 주님 안에, 이름 안에 살았습니다. 최악의 압박 가운데서도 사탄의 관할 구역에서도 내게 끝까지 신실했던 나의 증인 안디바가 순교할 때도 너는 한 번도 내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오늘 한국교회에 엄청난 핍박에 피바람이 몰아온다면 일제시대에 신사참배를 강요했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교단과 총회장들과 지도자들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사참배하면서 일본의 그 어, 억압과 폭정 밑에서 굴복했습니다. 극히 일부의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옥중성도가 되고 순교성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보다도 저 더 무섭고 떨리고 두려워야 할 시대가 오늘의 시대입니다. 버가모 교회에 보내는 말씀을 십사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왜 너는 그 발람의 무리를 받아주느냐? 발람이 맞서야 할 원수였다는 것을, 그가 발락을 부추겨 사악한 잔치를 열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순례길을 방해했던 것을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왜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니골라당을 참아주느냐? 이제 그는 그만 더 이상 그들을 용납하지 마라. 내가 곧 네게 갈 것이다. 나는 그들이 너무 싫다. 내 말씀의 날선 칼로 그들을 갈기갈기 찢어버릴 것이다. 오늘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목회자, 부흥사, 그리고 중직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가슴앓이 하면서 지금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천육 년부터 십 년까지 감리교 본부에서 출판국 총무의 사역을 했습니다. 저는 그때 너무나도 비참하고 안타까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감독회장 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대단한지, 얼마나 많은 돈을 쓰면서 감독회장을 하려고 하는지, 특히 그들 주위에 있는 일부의 목사님, 장로님들을 보면 죄송합니다. 전에 보던 목사님들이 아니었습니다. 장로님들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말로 말하면 미친 것 같았습니다. 그 후로 계속해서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리더십 안에서 절충식 제비 뽑기로 가룟 유다 대신 사도를 뽑는 그 은혜로운 성경에 있는 방법, 그렇게 할 수는 과연 없단 말인가? 제가 저희 교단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육이오 사변 후에 감독 뽑는데 백십일 번이나 투표를 했습니다. 육이오의 전란 속에서 정신이 있는 겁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무언가 하나님 앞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왜, 왜 총회장 되고 감독되고 감독회장 되고 노회장 되고 왜 그 감투 쓰는데 그 많은 돈을 써야 합니까? 그 많은 정력을 투자해야 합니까? 제 믿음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물질의 탐욕에 눈이 멀어 나귀에게도 책망을 들었던 발람의 무리들, 여기 말씀해 보니까 거룩한 순례의 길을 방해했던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거룩한 순례자들인데 이들의 죄 때문에, 이들의 악 때문에, 이들의 거짓된 삶 때문에, 더러운 탐욕 때문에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비난을 받고 있습니까? 얼마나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를 책망하거나 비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자신을 바라봅니다. 정말 물질에 초월하는 종이 되게 하소서. 명예에 초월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생의 자랑에 조, 초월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 마귀의 공격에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슴이 아파도 조금은 예민하고도 거슬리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상급이 큰 박해가 아닌 것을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강해 설교의 최고의 황태자인 영국의 로이드 존스의 설교 중 한 토막입니다. 이 복과 약속은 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사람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컨대 하나님께서 정치적 편견과 영적 원리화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와 지혜와 이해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현재 이 문제에 대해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적인 것처럼 보이고 또 기독교적인 것이라고 자처하는 탄핵과 고발장들이 세계적으로 성행하고 있거니와 이것이 제게는 정치적 편견의 표시 이외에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우리가 심각하고 유감스러운 바 이와 같은 성경에 대한 오해에서 벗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오해는 쓸데없고 불필요한 박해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오늘의 또 한 가지 큰 위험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이 순수한 기독교 신앙을 어떤 정치적이며 사회적 견해의 관점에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절대 별개의 것으로 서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을 실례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반공산주의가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로마 캐도릭 교회나 어느 당파들을 인하 하여금 우리를 미혹하고 잘못 인도하게 허용할 정도로 우리는 어리석고 무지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서와 똑같이 공산주의자들의 영혼과 그들의 구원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기독교가 반드시 반공산주의자라는 인상을 주게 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문을 닫고 그들로 하여금 우리의 구원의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는 셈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매우 조심해야 하며 성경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정명제를 또 살펴봅니다. 이 복은 선하고 고상하고 자기 희생적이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시 중대한 문제가 되는 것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구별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이 오늘 한국교회 사실입니다. 한국교회 보수 교단의 대부분의 지도자들은 오늘 이 말씀을 로이드 존스처럼 깊이 해석하지 못하고 인간의 힘으로 항거하면서 정권을 타도하자고 오늘 팔 일오 어, 역사적인 해방의 날인데, 건국의 날인데 행동으로 광화문에 가자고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이 권면하고 카톡에 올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난리입니다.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동구라파 공산주의, 소련의 공산주의 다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후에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악감정을 품고 있었다면 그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북녘 땅에 내 동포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민족, 내 이웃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이 사실을 구별이 안 된다고 로이드 존스가 얘기한 것처럼 구별이 안 되는 수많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철없이 따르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 세속화되지 아니하고 세속화된 정권과 정치가들을 위해서, 그리고 대통령과 그리고 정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지구촌 곳곳에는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고 죽임당하고 옥에서 고생하는 성도들이 많고도 많습니다. 특히 북한에는 수십만의 지하교인들이 있고 보호감호소에서 고통당하는 살아있는 순교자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사십 일 연속 기도 예배에 참석하시는 극히 적은 분들이지만 참으로 그렇기 때문에 감사를 드리면서 간절히 하소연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우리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오로지 중보기도에 힘쓰는 기도원 삼백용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지언정 비난받는, 억압받는, 비난받고 어, 밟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과 가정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팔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에게 사명감을 주시어서 가정예배를 인도하게 하시고 오늘도 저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대부분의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어긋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어서 이 종의 생각과 신앙이 잘못된 것이면 이 종을 책해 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되, 오늘 또 생각이 광화문에 있으면서 본회포처럼 문재인 대통령과 정권을 몰아내자고 이 우중의 폭우 속에서도 절규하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장마비와 같은 소낙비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 함께 중보기도하며 어서 빨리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야겠습니다. 빨갱이 노릇, 빨갱이 타령, 빨갱이 정죄 하루 없이 하루 빨리 사라지기 위해서는 아픈 역사를 가진 한국 그리고 교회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오래, 오래 갈 것 같습니다. 한국 교회에 깊은 사고와 영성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함께 예레미야처럼 선지자, 선지자들처럼 눈물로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 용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평화통일의 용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하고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아버지여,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아무리 강한 사람도 육신의 고통 앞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고통을 짊어지시고 아버지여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주님이 고통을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셨사오니 이 시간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어서 이 마지막 시대 한국교회를 위하여 아버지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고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교회를 세우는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한국교회 위에, 북녘 땅에서 고통당하는 내, 내 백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